저 TV조선 최민식인데요. 오늘 그 스가 전 총리께서 혹시 관세 협상과 관련해서 좀 팁을 주시거나 뭐 조언을 해주신 게 있는지 궁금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오늘 배임죄 관련해서 대통령께서 어, 외국인들이 처벌받을까 두려워서 투자하는 어, 투자를 망설이는 경우가 있다고 사례를 말씀해 주셨는데, 사실 노란봉투법 관련해서도 뭐 암참이나 뭐 유럽 상의 같은 곳에서 어, 많은 애로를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어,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정부가 고려를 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일단 스가 전 총리지만 이번에 이란 의원연맹의 이제 대표격으로 외교 사절단으로 오신 겁니다. 이제 한국과의 한국 의원들과의 교류라고 할 수 있겠고요. 어, 뭐 일본과의 그래서 셔틀 외교 같은 것들의 복원, 잦은 왕래 같은 것을 이야기했지만 뭐 관세 협상을 얘기할 자리도 아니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두 번째는 배임죄 관련해서 어, 이 부분에 대한 자율성을 높여주고 그리고 배임죄에 대한 공포나 두려움이 없는 환경을 만들겠다라는 대통령 말씀에 대한 질문을 하신 것 같은데, 노란봉투법이라고 흔히 불리는 노조 관련 법 같은 경우는 통과를 할지언정 어, 그 부분에 대한 또 유예 기간도 좀 있고요. 그 사이에 좀 어떤 부분에 있어서 한계가 있다면 충분히 조율할 수도 있는 법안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배임죄 관련된 부분은 오히려 공직기관 활력을 제고하고자 했던 며칠 전에 브리핑에서 말씀했듯이 오히려 감사라던가 혹은 혁신 조달 부분에 있어서의 그런 새로운 아이디어들이 되려 여러 가지 좀 불분명한 혹은 불필요한 책임 문제로 어, 위축되는 것에 대한 두려움과 같은 맥락입니다. 스타트업 같은 경우에도 두 번째 스타트업, 그러니까 한 번 실패하더라도 두 번째 재기가 가능하게 해야 된다라는 같은 거의 맥락에서 좀 자율성 제고를 위한 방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딥 다이브에서는 당신이 보내주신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재명 정부 출범 딱 한 달 시점에 대통령실 브리핑 자료를 좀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기 특히 보수 성향으로 분류되는 티비조선과의 질의응답에 좀 집중해서요. 당시 정부랑 언론 사이에 그 팽팽했던 기류 있잖아요. 그걸 좀 생생하게 느껴보려고 해요.
아, 네. 정말 흥미로운 시점의 자료네요.
그렇죠. 단순 정보 요약을 넘어서 이 자료들 속에 숨어있는 뭐랄까 담론 경쟁의 양상을 같이 파헤쳐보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좋습니다. 이 시기가 어, 산업 안전 문제라던가 한미 관세 협상 같은 굵직한 현안들이 막 터져 나오던 때였거든요. 그래서 새 정부의 국정 철학하고 언론의 그 날선 감시 기능이 정면으로 좀 부딪히고 있었죠.
네, 맞아요.
TV조선 질문들을 이렇게 쭉 보면요. 이게 그냥 궁금해서 묻는 걸 넘어서 음, 정부의 정책 방향, 더 나아가서는 이념적 색깔까지 떠보려는 그런 의도가 명확히 읽히거든요.
확실히 그런 면이 보였어요. 첫 번째 사례로 그 SPC 공장건을 보죠. 대통령이 방문하고 나서 회사가 여덟 시간 초과 야근 폐지를 발표했잖아요.
네, 그랬죠.
바로 거기서 TV조선이 이걸 딱 파고들었어요. 앞으로 여덟 시간 초과 야근은 대한민국에서 인정되기 어렵다는 뜻이냐? 이렇게 물었는데 어, 이건 먹히 정부가 모든 기업에 이걸 강제할 거냐는 그런 뉘앙스였죠.
그렇죠. 정부 입장에선 음, 상당히 좀 답하기 까다로운 질문이었을 겁니다. 여기서 이제 강유정 대변인의 답변 방식, 이게 좀 주목할 만한데요. 팔 시간이라는 그 숫자를 명확하게 언급하는 대신에요. 생명과 안전이라는 원칙을 내세웠어요. 이건 뭐 누구도 반박하기 어렵잖아요.
네, 원칙론으로 간 거군요.
그렇죠. 그러면서 확답은 피했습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의 강한 의지 표명하고 실제 구속력 있는 정책 사이에는 일부러 거리를 좀 둔 셈이죠.
아하.
기업의 자발적인 변화는 유도하면서도 음, 섣부른 규제 발표로 인한 정치적 부담을 좀 최소화하려는 그런 계산이 깔린 소통 방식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아, 그렇군요. 계산된 방식이었네요. 다음은 당시 최대 현안이었던 한미 관세협상인데요.
네, 이것도 아주 뜨거웠죠.
TV조선하고 조선일보가 협상 과정의 그 투명성 문제를 집중적으로 제기했더라고요.
맞습니다. 특히 미국 쪽에서 나온 뭐 엘엔지 구매라던가 추가 투자 같은 내용들이 왜 우리 정부 발표에는 빠졌냐, 이걸 아주 집요하게 물고 늘어졌어요.
이건 단순 팩트체크 이상으로 보였는데 어떻게 보셨어요?
네, 바로 그 지점이 어, 핵심입니다. 단순하게 정보가 누락됐다, 이걸 지적하는 걸 넘어서요. 외부 정보, 특히 미국 쪽 정보를 활용해서 우리 정부 발표의 신뢰도 자체에 의문을 던지는 거죠.
아,
뭐랄까, 뭔가 좀 불리한 걸 숨기는 거 아니냐, 이런 의심을 증폭시키려는 의도가 깔려 있다고 봐야 합니다.
네, 그런 의도가 보이네요.
이에 대해서 강 대변인은 국익이라는 큰 원칙으로 일단 방어막을 치면서도요, 가장 민감할 수 있는 부분 있잖아요. 농축산물 추가 개방 가능성.
네, 그렇죠. 민감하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없다고 아주 단호하게 선을 그었습니다.
아, 거긴 확실히 끊었군요.
네, 바로 이런 식으로 답변하기 좀 곤란한 부분은 원칙론으로 넘어가고 확실히 방어해야 할 지점은 명확히 선을 긋는 대응. 이걸 이제 선택적 명확성 전략이라고 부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선택적 명확성이라 흥미로운 표현이네요. 이런 노동 문제나 통상 협상 같은 구체적인 현안 말고도요. TV조선은 정부의 좀 더 근본적인 경제 철학을 떠보려는 그런 질문도 던졌어요.
네, 맞아요.
대표적인 게 바로 그 재계 숙원 과제죠. 배임죄 개정 문제입니다.
아, 배임죄. 네.
아시다시피 이 배임죄는 그 경영진의 경영상 판단 실패가 회사 손실로 이어졌을 때 형사처벌까지 가능하게 해서 이게 기업 활동을 위축시킨다는 비판도 있고 또 주주 보호를 위해 필요하다는 주장도 있고 수십 년간 맞서온 해묵은 논쟁거리잖아요.
그렇죠. 아주 오래된 논쟁이죠.
근데 대통령 발언을 근거로 이걸 딱 콕 집어서 물은 건 이건 어떤 의도였을까요?
그야말로 정부의 이념적 정체성을 확인하려는 뭐랄까 리트머스 시험지 같은 질문이었죠.
리트머스 시험지.
네, 노동계의 지지를 기반으로 출범한 정부가 기업 규제의 핵심 쟁점 중 하나인 이 배임죄 완화에 대해서 어떤 입장을 보이는지 이건 굉장히 민감한 사안이거든요.
네, 그렇겠네요.
어떤 답변을 내놓던 간에 정치적 파장을 일으킬 수밖에 없는 그런 질문을 던짐으로써 정부를 일종의 선택의 기로에 세우려는 그런 전략적 의도가 엿보이는 대목입니다.
정말 그러네요. 답변하기 참 어려운 질문이었겠어요. 자, 오늘 딥 다이브 어떠셨나요? 이천이십오 년 칠월 대통령실 브리핑 자료를 통해서 정부가 어떤 구체적인 정책 약속보다는 생명과 안전, 국익 같은 좀 규범적인 가치를 내세워서 영향력을 행사하려는 모습, 그리고 TV조선은 또 회의적 감사자로서 그 이면의 구체성이라든가 현실성을 아주 집요하게 파고드는 모습, 이런 걸 좀 확인할 수 있었네요.
네. 맞습니다.
이게 단순한 질의응답 기록이 아니라 국정 운영 방향을 둘러싼 아주 치열한 수싸움의 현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중요한 건요. 바로 이 밀고 당기는 상호작용 자체가 뉴스를 만들고 또 여론의 흐름에 영향을 미친다는 점이겠죠.
아, 그렇죠? 그 과정 자체가 뉴스군요.
네. 오늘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발표 내용 그 자체뿐만 아니라 그 이면에 깔려있는 정부의 전략적 의도라던가 또 언론 질문의 맥락까지 읽어내는 것, 이것이야말로 당신이 정보를 비판적으로 이해하는데 정말 중요한 열쇠가 될 겁니다.
그렇군요. 그 이면의 의도와 맥락 파악이 정말 중요하겠네요. 그럼 마지막으로 당신에게 생각해볼 질문 하나 던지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오늘 본 것처럼 정부와 언론 간의 이런 밀고 당기기, 그러니까 담론 경쟁의 구조를 이해하는 것이 앞으로 당신이 뉴스를 접하고 해석하는 방식에 어떤 실질적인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을까요? 다음에 또 흥미로운 자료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